예, 안녕하십니까. 마지막 시간에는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개화기 때에 나타나는 그러한 저온 피해의 양상과 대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로 배나무 재배에 있어서 우리가 개화기 때에 발생을 하는 그러한 서리 피해 발생 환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서리는 2, 3일 전에 비가 내렸거나 그 후에 낮 최고 온도가 18도씨 이하이고 야간에 빙점 이하로 떨어지는 날 주로 발생을 하고, 특히 바람이 불지 않을 때 수체 온도는 기온보다 2도씨가량 낮기 때문에 바람이 불지 않을 경우에는 더욱 피해가 크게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특히 그 찬 공기는 가라앉는 그러한 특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수관의 그 수체의 상층부보다는 하층부가 피해가 더욱 큰 것이 특징이고, 실제 한계 온도는 영하 1도씨에서 영하 2도씨에서 주로 발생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지만, 이보다 더욱 높은 온도에 있어서도 지속 시간과 지형적인 특성, 그리고 그 수체의 생육 단계에 따라서도 피해가 더욱 확대될 수 있는 우려가 상당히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주로 발생을 하는 그 피해의 양상은 이 개화기 때 과실의 그 씨가 형성되는 부분인 이 배주와 그 암술의 그 주두가 갈변이 되게 되는 그런 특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 사진의 경우에는 화촉 내에서 1번 화부터 이제 8번 화까지 이 과거에 저온 피해가 있었을 때 촬영을 한 사진으로서, 이 개화 단계에 따라서 이 앞쪽에 있는 1번이 먼저 개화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앞쪽에서 먼저 개화 단계가 발육이 빨리 진행된 그러한 부분들이 피해가 더욱 확실하게 나타난다는 그런 사진으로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사진의 경우에는 화기의 그 배주와 그리고 이 주두 부분이 갈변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저온 피해를 이제 발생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이 꽃은 이제 착과가 되지 않는 그러한 피해를 나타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제 또 다른 피해로서는 이 개화 이전에 이제 발생을 하는 것으로서는 이 과경의 길이가 상당히 이제 짧아지는 그러한 특성을 나타내고 있고, 특히나 이 육아기 때에 발생하는 피해로서는 그 과피의 동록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비정형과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개화기 때에 나타나는 이 저온 피해는 실제 그 생산량을 감소하는 것 외에도 이 상품과의 비율을 상당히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 보이지 않는 피해가 더욱 큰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과거에서부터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이 송풍법은 그 과수원의 높은 부위에 있어서 이 팬을 가동을 함으로써 위쪽에 있는 따뜻한 공기와 가라앉은 찬 공기를 뒤섞어 줌으로써 이 저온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작동 온도는 이 발화 전에는 2도씨, 개화 전후에는 3도씨 정도로 되었을 때 작동을 개시를 해야 되고, 장점으로서는 이 노력을 절감할 수 있고 그리고 운전 비용이나 연료비를 절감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실제 한 개소를 설치할 때 이 과다한 설치비가 소요가 되고, 그리고 이 극단적인 저온이 발생을 했을 때에는 그 효과가 상당히 미비하다는 것이 단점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연소법의 경우에는 이 말 그대로 연소자재를 태움으로써 과원의 온도를 이제 상승시켜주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비용을 절감하고 비교적 설치가 간단하며 극저온이 왔을 때에도 일부 효과가 있는 것들은 장점이지만 실제 이 새벽에 일어나서 이 경영주분이 이 저온 피해가 왔을 경우에 이 불을 다 피워야 되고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그러한 노동력과 이 번거로움에 있어서 큰 단점으로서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최근에 와서는 이 폐기물 보호법이 제정이 됨으로써 이 과거의 볏짚이나 그 폐타이어 등을 태운 그런 것들이 이 폐기물 관리법에 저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하지 못하고 최근에 와서는 친환경 자재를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에 있는 것은 이제 살수법으로서 미세 살수와 그리고 최근에 와서는 이런 미세 살수를 조금 장점을 더욱 살린 이 포그 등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실제 온도가 상당히 낮아졌을 경우에 나무 전체에 미세한 수분을 살포를 함으로써 그 조직의 주변에 빙층을 형성을 하게 되고, 그 빙층이 형성된 조직 내부는 약 0도씨 정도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저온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은 굉장히 광범위한 효과를 발휘를 할 수가 있고 비교적 안정적이고 노동력도 절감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설치를 하고 지속적으로 이제 유지를 함에 있어서 비용이 소요가 되고 특히 이 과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중산간지라든지 경사지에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새벽 내내 이게 물을 틀어야 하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물이 소요가 된다라는 단점도 같이 공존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와서는 이러한 살수법이라든지 이러한 송풍 팬 등의 경우에는 많이들 사용을 하지 않는 것으로 이제 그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 최근에 와서는 이러한 연소 자재를 활용한 방법들이 여러 농가 경영주분들을 주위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촌진흥청에서 2019년도와 20년도에 이어서 여러 가지 연소 자재들을 이용한 이 연소법에 대한 기술을 개발한 부분이 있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종 인화물을 이용한 연소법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의 경우에는 이 철제 용기 안에 파라핀액과 목재 그리고 메탄올 젤로 이루어진 이 3종 인화물을 넣고 저온 피해가 발생하기 직전에 점화를 시킴으로써 야간 기온을 주변 온도를 일정 부분 높여주는 그러한 효과를 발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용기의 뚜껑의 개폐 정도에 따라서 주변의 온도를 상승시켜주는 정도와 그리고 지속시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함에 있어서는 이 저온 피해가 발생하는 시기에 기상을 지속적으로 주시를 하여서 추가적인 연소자재를 투입을 할 것인가를 결정을 해야 되고, 특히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화재 예방을 위해서 이 방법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 가원 주변에 연소 자재를 놓게 되는 그 주변에 인화물을 치워주는 것이 가장 선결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그 비슷한 방법으로서 이러한 철제 용기 안에 이 등유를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원리는 역시 앞서 말씀드렸던 그 3종 인화물과 마찬가지이고, 이 역시도 주변 온도를 높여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 방법의 가장 장점은 실제 그 설치비가 가장 저렴하다는 것이고, 두 번째 장점은 극저온에 왔을 때에도 충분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송풍법과 살수법 역시도 이 각각의 장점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을 선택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현재까지는 그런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송풍법과 살수법을 가지고 있는 농가에서는 이러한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고, 이러한 시설적인 측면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 그 가원에서 저온 피해가 상습적으로 발생할 우려가 있다면 이러한 연소법도 적극적으로 우리가 활용을 해볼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 이 개화기에 저온 피해가 발생을 함으로써 이 사후에 어떠한 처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 저온 피해가 상당히 부분 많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이듬해에 그 저장 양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듬해 개화 결실에도 반복적으로 영향을 주게 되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결실량을 충분히 우리가 확보를 해줄 필요가 있고, 그러한 결실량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인공수분을 적극적으로 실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인공수분을 실시함에 있어서는 피해 상황을 파악한 후에 실시를 해야 되는데, 저온 피해가 발생한 후에 그 인공수분의 시기는 빠를수록 좋고, 그리고 화분관 신장이 약 20에서 25도씨가 적합하기 때문에 하루에 그 시기적으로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 사이에 중점적으로 실시하는 것이 효과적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찬 기온은 가라앉기 때문에 수관 상부보다도 하부의 피해가 크기 때문에 이 피해가 적은 상부를 중점적으로 인공수분을 실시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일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특히나 이제 열매 속기, 즉 적과를 추진을 함에 있어서는 그 육아기 때나 개화기 때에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저온 피해에 의해서 기형과 또는 이제 독록, 생리장애가 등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이러한 부분들을 면밀히 살펴서 최종 적과를 할 필요가 있고, 특히 잎에까지 피해가 발생을 하고 상당히 피해가 큰 경우에는 이 낙화 후에 요소를 엽면 시비를 함으로써 충분히 수세를 회복시켜줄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저온 피해가 심한 곳에서는 이 과거에 그 증량제의 비율을 낮추고 그 수분 수용인 그 꽃가루의 비율을 늘려줌으로써 이러한 수분 효율을 증가시킬 필요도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2020년의 경우에는 그 신고 품종의 경우에 그 전국적으로 저온 피해가 상당 부분 이제 많이 발생을 하게 되어서 타 품종의 그 관심을 오히려 이 저온 피해 때문에 갖게 되는 그런 웃지 못할 상황이 일부 농가분들 사이에서 이제 회자되고 있는데, 실제 이제 신고 품종의 경우에 작년에 전라북도 농업기술원에서 조사를 한 바에 따르면 최근에 국내에서 육성된 신품종들에 비해서 이 신고 품종이 상당히 저온 피해가 높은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신고 품종이 저온 피해에 약하다는 그런 것에 있어서 뚜렷한 연구 결과는 없지만 현재까지의 밝혀진 바에 따르면 신고 품종은 이 사진의 그 왼쪽 첫 번째 사진에서와 같이 다른 품종들에 비해서 개화기가 상당히 빠른 특징을 나타내기 때문에 더욱 낮은 온도에서 동일한 조건에서 신고 품종이 상당히 피해를 많이 받는다는 사실을 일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후변화에 따라서 앞으로 개화기 저온 피해의 조후가 될 확률이 점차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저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개화 시기가 다른 최근에 육성된 품종들도 우리가 충분히 고려가 앞으로는 되어야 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였습니다. 예, 올 2021년도에는 저온 피해가 많이 발생을 하지 않고 우리 배 산업이 더욱더 발전을 하고 더욱 비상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 이상으로 경청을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